포화 수증기량과 기온의 관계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포화 수증기량하고 기온의 관계, 그래프를 조금 그려보면 대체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이제 기온이고 여기가 이제 포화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 이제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제 이 개념을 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한데 공기가 있어요. 응? 공기가 1kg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이 공기 안에는 수증기가 들어갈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온도가 높아지잖아요. 온도가 높아지면 수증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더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무슨 의미냐면 기온이 점점 점점 높아질수록 그 공기 안에 수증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능력, 실제 수증기가 있다라는 게 아니라 그 공기 안에 수증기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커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이제 생각하시면 기온이 높아지면 이 공기 중에 수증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커지구나. 실제 수증기가 아니라 수증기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커진다. 그것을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